이렇게 이거를 돌리면 시계가 열립니다. 자, 자, 저는 얼른 이 시계를 차고 스타필드 한번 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추키팜.
추키팜드림 안녕하세요, 추키팜입니다. 오늘은 제가 올해 가장 기대했던 게임인 스타필드 한정판 Constellationedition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 위쪽에는 알파 센타우리 항성계 지도가 표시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는 스타필드 마크가 있습니다. 이 Constellation Edition에는 크로노마크라고 하는 게임 속에 나오는 스마트워치가 등장하는데, 이 크로노마크 시계가 게임에서 문을 열거나 뭐 그런 역할을 하면서 기존의 폴아웃 시리즈의 핍보이랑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게임 다운로드 컨텐츠가 있고 steelbook이 들어있네요. 한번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정식 판매되기 때문에 케이씨 인증 마크도 시계에 붙어있고요. 이게 박스 밑면인데 아마 시계를 핸드폰과 연동했을 때 제가 고를 수 있는 시계의 배경화면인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박스를 개봉하면 이렇게 스타필드 프리미엄 에디션 steelbook이 들어있고요. 뒤에는 베데스다. 오, 게임이 이렇게 씨디로 들어있는 게 아니라 게임 속에서 크레딧 칩이라고 하는 그 돈이 들어있는 그런 유에스비에 들어있네요. 여기는 게임 다운로드 코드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게 바로 시계 케이스입니다. 게임 속에서 직접 얻을 수 있는 그런 상자 속에 들어있고요. 상자가 보기랑은 다르게 금속 재질로 돼 있어가지고 상당히 무겁습니다. 이렇게 옆면까지 굉장히 뭔가 우주선 안에 있을 것 같은 그런 상자로 되어 있고, 이 블루투스로 연결되는 스마트워치의 그런 사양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돌리면 시계가 열립니다. 자, 이렇게 콘스텔레이션 어, 패치랑 같이 시계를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충전 독인 것 같고요. 시계를 여기 올려서 충전할 수 있고, 그리고 충전선도 유에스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계줄이 추가로 들어있기 때문에 시계줄을 바꿀 때 쓰는 고정장치, 그리고 이게 추가로 들어있는 시계줄인데 하나는 천재질로 되어 있는 시계줄이고 그리고 하나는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시계줄입니다. 제가 게임 속에서 아직 콘스텔레이션 시계를 못 봤는데 어, 거의 게임 속 모습이랑 그대로 재현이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뒤에 시계 넘버링까지 나와 있고요. 특이하게 Made in Australia, 영국산이라고 저는 알고 있었는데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만들었고 이 마크가 반대로 찍혀 있네요. 자, 이렇게 시계를 키면 기본 화면이랑 시간이 뜨고, 이거는 핸드폰 앱이랑 연동해서 시계 화면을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핸드폰에서 뜨는 알람 같은 것도 받을 수 있고, 이렇게 세팅도 바꿀 수 있고 알람 바꿀 수 있고, 터치는 안 되지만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뭔가 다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 디자인도 그냥 시계에서도 조금씩 바꿀 수 있긴 하네요. 핸드폰이랑 연결하면 더 다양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얼른 이 시계를 차고 스타필드 한번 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추키팜드림.